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<laughs> 뭐 바뀌었죠? <laughs> 오늘은 이제 봄이 되면서 조금 카메라 앵글을 바꿔서 여러분과 인사합니다. 아, 그동안 좀 힘겹게 그 봄을 기다리면서 온 것 같은데요. 비로소 오늘부터 진짜 봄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? 오늘 그래서 아미제는 되게 되게 많이 열일을 했어요. 지금 저기 밖에 보이시죠? <laughs> 피닉스 야자도 지금 이제 밖으로 갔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여리여리하고 예쁜 애들도 이제 봄을 맞게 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. 여러분 <laughs> 화원 가세요. <laughs> 저는 아주 몇 년 동안 키워온 이런 아이들이 되게 마음을 뿌듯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그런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뭔가 자기가 갖고 있는 하나씩의 만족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실은 사는 재미가 있는 거 아닌가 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떠세요, 여러분들은? 이제 그 쇼츠를 한번 입어봤어요, 여러분. 이뻐요? <laughs> 오늘 양말도 좀 신어야 되는데 양말이 제가 오늘 한 일주일 정도 양말 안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삭스들 있으시면 좀 예쁘게 삭스 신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올해 특히나 쇼츠가요, 여러분 얼마나 유행인지 아시나요? 이미 다들 여러 매체를 통해서 좀 보셨을 것 같은 생각인데요. 쇼츠들이 굉장히 유행이에요. 그래서 아미자도 지금 쇼츠가 줄줄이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오늘은 굉장히 루즈하고 세련된 셋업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미 여러분 이쁘죠? <laughs> 굉장히 예뻐요. 아주 아주 루즈 루즈 해가지고 어디 놀러 가도 되겠고 또 어디 누비고 다녀도 되겠고 그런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일을 좀 했더니 목이 좀 마르네요, 오늘. 자, 그래서 아무데나 원마일 웨어로 휘뚜루마뚜루 아무데나 누비고 다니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이 입어봤어요. <laughs> 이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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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니 바지 기장이 왜 이렇게 좋은 거예요 도대체? 아주 좋으네요. 약간 바지가 A라인으로 떨어져 줘야 이 종아리도 되게 얇아 보이고 하는 거 아시죠? 거기다가 얘는 진짜 athletic 팬츠 같은 그런 패턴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사이드 쪽으로 쫙 올라서 V넥이 V 커팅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이 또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저 니트 셋업 중에 굉장히 고급진 거 고르고 있었는데요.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은 생각입니다. 자, 위에 원단부터 한번 볼까요? 네, 원단 한번 볼게요. 원단은 이렇게 코튼 소재의 원단인데요. 아주 아주 톡톡한 소재예요. 그래서 니트가 얇으면, 너무 얇으면 고급지지 않은 거 아시죠? 특히나 이런 쇼츠들을 입을 때 특히 팬츠가 이렇게 니트로 들어갈 경우에는 더군다나 좀 톡톡한 것들이 굉장히 예쁜데요. 코튼하고 폴리가 혼방으로 되어 있는 원단이어서요. 톡톡하면서도 되게 고급진 그런 니트 조직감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가장 기본적이고 스탠다드한 아이인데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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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반짝 반짝반짝한 이 시퀀스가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로즈 골드 빛이 나는 시퀀스 같거든요. 그래서 아주 자잘자잘한 아이들이 별빛을 그냥 샤샤샤샤샤샤 <laughs> 달아놓은 것처럼 아주 고급지고 예쁘고 그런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소매라인이 이렇게 길어요. 그리고 위에 길이감도 그렇게 크롭하지 않아서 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물론 시보리가 있는데도 굉장히 크롭하지 않아요. 저는 오늘 사이즈를 라지 사이즈 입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66이신 분들은 조금 루즈하게 편하게 연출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에요. 그리고 밴드가 굉장히 탄탄해요. 그래서 이 탄탄한 밴드로 나와 있는 배도 좀 살짝 눌러줄 수 있는 것 같고, 패턴 굉장히 중요하니까 허리 라인까지 올라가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. 자, 요런 기본적인 디테일들도 굉장히 예쁜 것 같은 생각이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예쁜 셋업, 그 다음에 고급진 셋업, 필라테스 갈 때 입어주세요. <laughs> 발레 갈 때 입어주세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요즘 운동 다니실 때 마구마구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디 여행들 준비하시잖아요. 여행 가실 때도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라지 사이즈 입었어요. 그리고 5이신 분들은 미디움, 그 다음에 44는 스몰 이렇게 주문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실내에서 지금 촬영을 해서 그런가요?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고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그러시죠? 네, 더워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. 하지만 또 이러다가 금세 봄이 가버릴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이 짧은 봄을 좀 만끽하기를 바라고요. 또 화원에 가서 여러분들도 좀 더 몽글몽글하고 예쁜 예쁜 애들 하나씩 들여놔갖고 그렇게 기쁨을 만끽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해요. 저는 정말 이 식물들을요 너무 오래 키웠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다시 가지가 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기쁘고 좋은 것 같은 생각이거든요. 저희 고객들 중에서 아마 이제 아이들을 육아하는 육아맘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. 또 저처럼 굉장히 아이들을 다 키워버리시는 엄마들도 많으시고 그렇거든요. 근데 각각 세대들이 다르지만 뭔가 키워서 이 아이들이 자라는 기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항상 마음을 뿌듯하게 하는 거 아닌가 생각해요. 오늘도 말이 너무 많았다. <laughs> 자, 여러분 봄이에요. 놀러 갈 거고 운동 갈 거고 이제 막 그럴 거잖아요. 여러분들의 옷장을 이런 가장 기본적이면서 그리고 가장 고급스러운 아이로 채워보시면 어떨까요? 오늘 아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